시청자 여러분들, 하위 드래곤 엔진입니다. 오늘은 공구륙한테서 도망가기, 속도로 도망가기 이 탄에서 이 공구륙한테 공구륙을 시, 얼굴을 보고 심해로 도망치면 올까 안 올까인데요. 확실히 심해지는 아니고 바다로 도망쳐보면 어떨까요? 자, 그럼 실험. 야, 야, 이 자식아. 얘, 오, 왜 공격 안 하지? 야, 야. 혹시 지금 평화로움이어서 그런가? 어, 어, 열, 오케이. 어, 야, 근데 나 은근히 무서운데? 그냥 문 열어둡시다. 야, 아무리 공구륙이라도 심해는 못 오겠지? 아니, 바다는 못 오겠지? 어, 무서워. 문 닫아야겠다, 그냥. 오는 거야? 안 오는 거야, 이거? 헐, 오고 있네. 야, 그래도 바닷속에 잠수는 못하는데, 얘가? 어. 에이, 야, 그래도 못 오겠지. 오, 무서워. 뭐야, 공구륙. 아니, 애가. 자식. 자식. 자식아, 여기 와, 봐봐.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, 이 수중호흡 일 다 차면 내가 밖에 나오지? 그럼 걔가 죽이잖아. 설마 이 녀석 그걸 기다리는 거야? 어, 이 잔인한 녀석인데, 그래도? 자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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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이. 어? 아, 조금만 나와도 죽네. 아, 공부를 무서운 친구네. 자, 일단 이거는 반은 성공했다고 보죠. 하지만 여기서 끝내긴 너무 아깝게 생겼어.
일단 이 녀석부터 죽이고, 일단 키를 먼저 치고, 일단 키를 한 열, 한 다, 한, 한 세 번 쳐줄게요. 이번엔 다른 버전의 공구육인데요. 얘가 확실히, 얘가 얘보다 더 무서워. 이 자식아 어디가? 야, 너 이번에 잘하면 내가, 내가 출연료 많이 줄게. 지금 다 도망가! 어, 무서워! 이렇게 좀 못하겠지. 오, 오케이, 이제 나 무적이다. 아. 왠지 이거 무서운데? 뭐야, 안 오는 것 같은데? 설마 갑자기 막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지? 근데 그 공구로고는 이, 이 벽을 다 부신 능력이 있는데? 뭐 오는 거 맞아? 뭐 하는 거지? 뭐해 이 자식은? 이 자식이. 야, 오란 공구르고 나는 거 왜 니가 오고 난리야? 어? 그래. 안 그래. 이 자식아, 자식아, 자식아. 오란 니가 오고 난리야 왜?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. 이거 오는 건 맞는 거야?
뭐야, 아저씨. 아저씨, 왜 죽겠어, 죽겠어. 아니, 뭐야. 공구를 어디 갔어, 야. 아니, 아니, 이 자식 여기다, 여기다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네. 어. 화가 좀 많이 난 모양이네. 야, 도망가! 야, 이제 진짜 쫓아오는데 죽었다, 이거다. 야, 무서워서 못 오겠다. 어, 무서워. 어. 뭐지, 이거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데? 엥? 야, 공구육. 여기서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. 오!
아까 공, 공격 위에 있던데 설마 이 벽 뚫고 온 거 아니겠지? 이거 네가 사고 나는데. 어, 왜, 왜 위에 없는데? 어, 안녕하세요.